오십이 페이지 삼 다시 이 번 문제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두 함수 y는 이의 이엑스승, y는 이의 x승의 그래프와 직선 y는 사가 만나는 점을 각각 A, A, B라고 할 때 삼각형 에이오비의 넓이를 구하시오 라는 문제입니다. 이 점이 A이고 이 점이 B가 됩니다. 그리고 이 점이 영, 영이 됩니다. 그랬을 때 A 같은 경우에는 음, y가 y의 값이 사가 되므로 y의 값이 사가 되므로 사는 이의 이엑스승, 따라서 x가 일이 됩니다. 그래서 A점 같은 경우에는 일, 사의 좌표를 가지고 B점 같은 경우에는 사는 이의 x승이 되므로 x의 값이 이가 됩니다. 따라서 B의 좌표는 이, 사가 됩니다. 그래서 이 색칠한 오에이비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에이비의 길이가 일이고 높이가 사가 되고 이분의 일을 곱해줘야 되므로 넓이가 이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십삼 페이지 사 다시 이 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가장 큰 수와 작은 수의 곱을 구하시오라는 문제입니다. 이런 문제는 모든 밑을 이로 통일해주면 쉽게 풀 수가 있습니다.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삼분의 이승이므로 이는 이의 삼분의 이승과 같고 이 삼십이가 이의 오승이므로 이의 사분의 오승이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 이 안에 있는 값이 사 루트 이와 같고 사 루트 이는 이의 이승 곱하기 이의 이분의 일승을 곱한 것이므로 이의 이분의 오승과 동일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삼분의 지수에 삼분의 일을 곱해줘야 하므로 이의 육분의 오승이 됩니다. 이는 이의 마이너스 사승에 마이너스 삼분의 일승이므로 이의 삼분의 사승이 됩니다. 따라서 가장 큰 값은 이의 삼분의 사승이 가장 크게 되고 그 다음에 이의 사분의 오승이 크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의 육분의 오승이 크게 되고 그 다음으로는 이의 삼분의 이승이 가장 작게 됩니다. 따라서 가장 큰 수와 작은 수의 곱은 이의 삼분의 사승 곱하기 이의 삼분의 이승과 같으므로 이의 이승이 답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